면도할 때 주의사항. 적절한 면도용 제품 사용. 얼굴을 보호하고 면도 결과를 좋게 하기 위해 면도용 크림, 젤, 폼 등을 사용하세요. 이러한 제품은 피부를 부드럽고 보호하며 면도 블레이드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샤프 블레이드 교체. 날카로운 면도 블레이드를 사용하여 피부를 자극하거나 손상을 줄이세요. 낡은 블레이드로 면도를 하면 피부 조직을 손상시키거나 피부 자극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압력과 각도 조절. 적절한 압력과 각도로 면도하세요. 과도한 압력을 주거나 잘못된 각도로 면도하면 피부를 자극하거나 베어내기 어려운 털들이 남을 수 있습니다. 면도 중 반복 스트로크 피하기. 같은 부위를 반복해서 스트로크하면 피부를 자극하고 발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각 부위를 한 번에 한 번씩만 스트로크하여 깔끔한 면도를 이루도록 합니다. 면도 후 적절한 관리. 면도 후에는 피부를 미지근한 물로 세척하고 면도 후 로션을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로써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호하며 면도로 인한 자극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